안녕하세요. 꿈나라 별나라 이야기 꿈별이에요. 우리 같이 이야기 들으면서 꿈나라 별나라로 떠나봐요. 두 눈 꼭 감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신데렐라예요. 제목 신데렐라. 옛날에 부모님과 한 소녀가 살았어요. 소녀는 마음씨도 착하고 아주 예뻤어요. 어느 날 소녀의 엄마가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남겨진 아빠와 소녀는 너무 슬펐어요. 아빠는 다시 결혼을 해 소녀에게 새 엄마와 두 언니가 생겼어요. 새 엄마와 두 언니는 모두 마음씨가 나빴어요. 소녀에게 온갖 집안일을 다 시키고 낡은 옷만 입혔어요. 게다가 세 사람은 소녀를 신데렐라라고 부르며 놀리기까지 했어요. 신데렐라는 재투성이라는 뜻이었어요. 비록 재투성이었지만 신데렐라가 세 사람보다 훨씬 더 예뻤어요. 어느 날 왕국에서 왕자가 보낸 무도회 초대장이 도착했어요. 언니들은 신이 나서 무도회에 갈 준비를 했어요. 신데렐라, 재투성이는 무대에 갈 수 없으니 집안을 깨끗이 청소해 놓거라. 신데렐라도 무도회에 가고 싶었지만 온갖 일을 시키는 새엄마 때문에 갈 수가 없었어요. 아무 말 없이 언니들의 드레스 입는 것을 도와주고 머리도 예쁘게 손질해 주었어요. 모두 무도회장으로 떠나자 신데렐라는 참았던 눈물을 왈칵 쏟았어요. 나도 무도회 가고 싶어. 그때 어디선가 다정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신데렐라는 깜짝 놀라서 고개를 드니 반짝반짝 빛이 나는 지팡이를 든 요정이 신데렐라를 향해 웃고 있었어요. 울지 마렴, 신데렐라. 내가 무도회에 보내줄 테니 호박 한 개와 쥐, 거위, 도마뱀 몇 마리씩 구해오렴. 신데렐라는 요정이 시키는 대로 호박, 쥐, 거위, 도마뱀을 구해왔어요. 요정은 먼저 호박을 지팡이로 툭툭 쳤어요. 호박은 아주 화려하고 아름다운 마차로 변했어요. 그 다음 쥐를 툭 치자 말들로, 거위는 마부로, 도마뱀은 하인으로 변했어요. 이번엔 신데렐라를 툭 치자 신데렐라의 옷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드레스로 변했어요. 마지막으로 요정은 유리구두 한 켤레를 주며 신데렐라에게 말했어요. 기억하렴. 밤 열두 시가 되면 마법이 풀리니 그 전에 꼭 돌아와야 해. 신데렐라가 무도회장에 도착하자 사람들은 깜짝 놀라 쳐다봤어요. 새엄마와 언니들도 신데렐라를 몰라봤어요. 그때 왕자가 신데렐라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아름다운 공주님, 나와 춤추시겠어요? 신데렐라는 왕자와 춤을 추었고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신데렐라를 부러워했어요. 왕자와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중 종소리가 울리기 시작했어요. 땡, 땡, 땡. 깜짝 놀란 신데렐라는 서둘러 무도회장을 떠나려고 했어요. 계단을 내려오다가 그만 유리구두 한 짝이 벗겨졌어요. 줍고 싶었지만 왕자가 따라오고 있어서 줍지도 못하고 집으로 달려갔어요. 그 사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드레스와 화려한 마차는 이미 사라져 버렸어요. 잠시 뒤 집에 온 언니들은 왕자님과 춤을 춘 아가씨 이야기로 시끌시끌했어요. 하지만 신데렐라는 아무것도 모른 척했어요.
한편 신데렐라의 유리구두를 주운 왕자님은 상냥하고 아름다운 유리구두의 주인이 누구인지 무척 궁금했어요. 왕자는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아 결혼하겠다고 했어요. 집집마다 신하들을 보내 유리구두의 주인을 찾게 했지요. 하지만 요술구두는 누구의 발에도 맞지 않았어요. 마침내 신데렐라의 집에도 신하들이 왔어요. 언니들은 서로 유리구두를 신겠다고 싸웠지만 전혀 맞지 않았어요. 저, 제가 한번 신어봐도 될까요? 언니들이 코웃음 쳤지만 신하는 신데렐라에게도 유리구두를 신어보게 했어요. 놀랍게도 유리구두가 신데렐라에게 꼭 맞았어요. 신데렐라는 품에서 나머지 한 짝도 꺼내 신었어요. 새엄마와 언니들은 깜짝 놀랐어요. 신데렐라는 궁전으로 가 왕자와 멋진 결혼식을 올렸어요. 마음씨 착한 신데렐라는 자신에게 못되게 군 새엄마와 언니들도 용서해주고 왕자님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